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오늘 포스코홀딩스를 같이 보실 건데 오늘 너무나도 중요한 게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시간 외에 실적 발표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시간 외에 실적 발표도 좀 웃긴 게 결국엔 큰 손들은 포스코홀딩스의 실적 발표, 아이알 발표에 직접 참여하면서 가장 빠른 실적을 눈에 보고 귀에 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시간 외에서 실적 발표가 됐지만 포스코홀딩스의 장 초반부터 주가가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결국엔 무슨 말이냐면 아이알을 통해서 실적 발표를 하는데 그 실적 발표에 누가 참여를 할 수 있다? 그렇죠. 외국계 기관 트레이더들이 참여를 할 수 있다. 자, 그런 애들이 아이알 발표에서 실적을 딱 들었어요. 야, 전화로 매도해 라고 하는 엄청난 주문에 이렇게 주가가 폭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외국인들이요, 그렇습니다. 오백삼십억, 기관이 백억 정도를 매도하면서 오늘 하루만 약 육백삼십억이 매도가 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다는 거죠. 아니 그러면 아 이제 끝나는 건가요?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는 걸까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재명 정부가 정확하게 낙인을 시킨 포스코홀딩스의 급등 이틀이 남은 이때부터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렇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앞으로의 포스코홀딩스의 대응, 그리고 그런 포스코홀딩스의 지금 장인화 회장님이 승부수를 띄우고 있습니다. 아, 어떤 승부수인지, 이를 통해서 주가가 어디까지 또 급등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이 내용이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다? 그렇습니다. 잘 집중하시고 수첩에 꼭 적어놓으시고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죠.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딸깍딸깍 어, 한 번 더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한 종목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왜냐면요, 결국엔 지금 우리나라는 사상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고 있다면 지금 뭔가 문제가 크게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들께 오늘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도 어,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잘 따라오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우리 삼 분기의 실적이 이번에 약 세 시 반 가까이 발표가 됐습니다.
전체 실적의 매출은요 십칠 조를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매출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영업이익도 육천삼백억이나 달성을 했는데 전년 대비에는 십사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오늘 매도세가 나오는 건 바로 장인화 회장 체제 이후에 지속적으로 육 분기 연속 마이너스가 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할게요. 여러분들 별표를 치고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아닙니다. 실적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최근에 여-, 여러분들 요즘에 이차 전지 부분에 어, 우리 흑자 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엔 이차 전지 부분에도요 사백이십억 원에 대한 흑자가 아니라 전년 동기에 비해서 마이너스 오백억이나 나는, 그러니까 적자폭이 축소가 됐지만 아직은 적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이 대폭 개선시키면서 엄청난 흑자를 달성했지만은 결국 포스코 내부 전반적인 이차 전지는 아직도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발목을 확실하게 잡은 게 뭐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포스코 이엔씨예요. 포스코 이엔씨의 사망사고만 다섯 건이 발생이 되면서 결국엔 칠월 달에도 공사 현장에서 육십 대 노동자가 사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결국 이렇게 얘기를 했죠. 포스코, 야 너네 이거는 미필적 살인이다 라고 하면서 엄청난 질타를 했고요. 그 질타 속에 당연히 압수수색 명령까지 떨어지면서 결국엔 포스코가 가장 큰 걸림돌이 된 게 사망사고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제 별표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그러면 사망사고가 나고 있고 포스코홀딩스가 적자가 나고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확실하게 잡고요. 엄청난 상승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같이 투자하고 있는 에코프로 또한 여러분들 백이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차 전지가 지금 중국 희토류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아주 큰 힌트가 나옵니다. 지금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지금 이 영상에서 요것만 또 꼭 가져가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 아이알 발표를 누가 듣는다고 했죠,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엔 외국계나 기관 트레이더들이 아이알에 참석하면서 포스코홀딩스의 어떤 실적을 듣게 되는데, 그 실적은요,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외국인도 알고 우리 기관도 다 알았어요. 언제부터?
그렇습니다. 결국엔 구월 말 때부터 이 실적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건 뉴스나 어떤 조그만 관심 있게 찾아본다면 결국엔 이미 알고 있을 수 있는 영업 적자였어요. 왜? 그렇습니다. 일 분기 적자, 이 분기 적자였는데 삼 분기에 갑자기 흑자가 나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결국엔 여러분들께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포스코홀딩스를 실적을 바라보고 투자한다 라고 하면 이런 꼭, 어, 꼭지점에서 잘못 매수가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런 실적 발표 전부터 투자를 했어야지만 이렇게 기관들처럼 수익을 쌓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나도 중요한 힌트가 나오는데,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우리 주봉상 가장 의미 있는 선이 있습니다. 바로 삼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정말 이렇게까지 지지가 할 수 있나? 라고 할 정도로 지지와 저항이 엄청나게 나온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이렇게 정확하게 맞닿은 자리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물론 일봉으로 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주봉으로 보니까 어때요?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저항 국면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도를 한 거지 실적 때문에 매도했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는요, 바로 공매도입니다. 최근 들어서 공매도가요, 백억 이하로 내려간 적이 거의 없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건요, 최근에 대차 거래는 대폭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자, 여기서 수만 개의 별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공매도가 어떤 뜻이죠, 여러분들? 없을 공짜를 써서 매도를 한다. 즉, 없는데 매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없는데 매도하는 건 결국 빌려서 매도를 하는 건데, 이 빌려서 매도하기 전에 대차 거래가 증가가 되죠. 근데 대차 거래가 줄어들기 시작했다는 건 결국에 뭐예요? 그렇습니다. 공매도가 차익 실현을 한다거나 아니면 공매도 물량이 줄어들 예정이다 라고 한 뜻이에요. 자, 그 말은 또 바꿔 말하자면 결국엔 공매도가 지금 매수 포지션으로 중장기 포지션을 바꾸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공매도가 가장 많이 써여있는 삼십이만 오천 원에서 이 대차거래와 공매도가 줄어들고 있다는 건 결국엔 무슨 뜻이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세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결국에 공매도를 상환하기 위해선 매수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이런 자리에서 공매도가 줄어들고 대차거래가 줄어든다는 건 결국엔 앞으로를 보고 있다. 그러면 그 앞으로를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봐야 되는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 잘 따라오세요. 최근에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의 여러분들 대장이 누구죠? 바로 장인화 회장입니다. 장인화 회장님이 구조조정을 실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조 원의 현금 창출을 하기 위해서 육십이 개의 비핵심 자산을 정리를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도 발전소를 매각을 시켰고요. 포스코 디엑스의 전력 수요 관리 사업부를 매각을 시켰고, 피엔오케미칼 이런 지분들을 정리하면서 결국엔 구조조정 어쩔 수 없다. 지금 포스코 허리띠 졸라매야 된다라고 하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장인화 회장님이 이천이십사 년에 정확하게 출마하면서 딱 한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포스코는 안주하면 안 된다. 실제로 들여다보면 결국엔 구조조정을 할 정도로 지금 자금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 자, 그런데 그 자금 상황이 그냥 현금이 줄어든다라는 게 아니라 사업성이 악화되고 있다. 결국엔 지금부터 허리띠를 졸라서 돈 되는 사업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누가? 그렇습니다. 장인화 회장님이 결국엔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장인화 회장님이 이 엄청난 돈들을 가지고 지금 오조가 넘는 현금을 가지고 무언가를 할 생각인데 그 이유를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내일부터 집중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오일선과 십일선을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재료가 나왔는데 그 재료가 뭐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수첩이 있다면 요거 꼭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유튜버들보다 제가 이렇게 딱 눈에 띄게 설명해 놨으니까요. 꼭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는데, 첫 번째는 시월 이십구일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그렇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확정됐죠. 십일월 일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 국가 주석과 한중 정상회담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 한미회담, 한중회담 터지면서 이차전지가 올라갈 수 있겠네요 라고 하는데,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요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지금 미국과 중국이 어떤 것 때문에 싸우고 있죠? 그렇습니다. 관세를 가지고 결국엔 에이아이에서 승자가 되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너무너무 중요한 게 에이아이를 돌리기 위해서는 결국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반도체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지금 십만 전자를 돌파를 했는데 이때 투자를 안 하고 있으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반도체를 돌리기 위해서는 또 뭐가 필요하죠, 여러분들? 바로 전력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나라한테 에이아이 백조를 투자한다면서 결국엔 에이아이에 직접 투자가 아니라 전력에 투자라는 모습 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누가? 그렇습니다. 결국 미국이 뛰어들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결국엔 책임지고 있는 건 광물이라는 거예요. 원소, 원자재.
이런 것들을 가장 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죠? 그렇습니다. 바로 중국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결국 뼈아프지만 관세를 통해서 중국을 밀어내기 위해서 대중관세 카드를 뽑아냈고요. 여기에 희토류, 자석, 뭐 수출 이런 통제를 중국이 미국한테 안 하게 되면서 결국 우리나라 이 차 전지도 어때요? 그렇죠. 대폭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최근 들어서 중국이 이 희토류의 자석에 대한 수출 통제를 좀 조절하겠다라고 하는 소식이 또 나오면서 결국엔 쇼크 우려가 완화되고 대폭등이 나왔고 에코프로 같은 포스코홀딩스 같은 이 차 전지 소재 기업들이 어마무시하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 이번 정상회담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건요. 그렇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한중 정상회담은 결국엔 딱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조선과 에이아이 그리고 전력과 반도체입니다. 조 에이 전반 요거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조 에이아이 전반 아니면 결국엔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이 어, 개최가 돼야지만 이 차 전지가 대폭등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떤 얘기가 있냐면 결국엔 방산과 이 차 전지가 떡상을 할 수 있는 엄청난 주가 상승 트리거가 된다는 거죠. 결국엔 이번에 정상회담에서 미국과 중국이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서 오늘 우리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는 호재가 생길 수 있다. 그럼으로써 공매도가 잠시 줄어들고 대차거래가 잠시 눈치를 보면서 지금 고작 삼 퍼센트 정도의 마이너스가 나오고 실적에 엄청난 실망감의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주가를 대응하고 대비하고 있는 그런 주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조금만 더 따라오세요. 최근에 풍문 또는 해명 공시가 나왔어요. 특히 포스코홀딩스는요, 에이치엠엠 인수 추진에 대해서 해명 공시를 냈습니다. 결국엔 가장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이번에 구조조정을 통해서 오조 넘는 실탄을 확보한 포스코가 앞으로의 사업성을 위해서 뭔가 사고를 쳐야 되는데 그 사고의 가장 중요한 기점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해운업계에서 포스코가 어떻게 에이치엠엠을 인수하냐라고 하면서 공개적으로 반대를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다. 결국엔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런 해운업계에 대한 강력 반발에 누가? 맞아요. 에이치엠엠의 주가가 폭락이 나왔는데 이 폭락은요, 오히려 기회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산업은행 진행과 해진공의 지분, 즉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결국엔 에이치엠엠은 공식적인 공기업이다. 그런데 그 공기업을 인수를 하려고 봤는데 주가가 높을 때 인수하면 최소 십조 원 이상의 어, 우리 현금이 필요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탄은 뭐 십육조라고 나와 있지만 진짜 여유 자금은 약 오조에서 칠조 정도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뭐예요? 주가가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도 예상해 볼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장인화 회장님이 적극적인 대응과 이 필요 요청을 통해서 포스코 포럼에서 장인화 회장님이 직접 언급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기존 성공 방식에 갇히지 말고 초일류 기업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결국에 미래를 읽고 산업 변화를 주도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결국엔 투자를 확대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결국엔 뭐냐면 에이치엠엠의 인수는 우리 포스코의 엄청난, 그렇습니다, 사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왜 사활이에요? 그렇죠. 에이치엠엠의 인수는요, 무조건 호재인 건 바로 포스코가 아니 그만한 현금을 쓰고 오히려 재무제표가 악재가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겠지만 매년 삼조 원의 물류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건 결국 매년 삼조 원의 현금을 남을, 남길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딱 한 가지입니다. 칠조, 십조 투자해서 매년 삼조 이상의 물류비를 아낄 수 있다. 결국 투자할 수 있는 엄청난 사업성의 점수를 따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포스코가 대장이 될 수 있다는 증거는 경쟁자들이 무서워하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사실상 에이치엠엠의 인수를 풍문 또는 해명 공시를 통해서 인정했다. 어떻게? 어, 이거는 우리가 검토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할 건 아니기 때문에 몇 개월 뒤에는 무조건 공시를 통해서 알려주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여기에다가 장인화 회장님이 구조조정을 통하면서 여러분들께 엄청난 투자를 밝혔고, 실탄을 약 칠조, 약 오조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결국엔 어떤 사활을 걸 수 있는 엄청난 투자가 나갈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독점 우려가 큰 에이치엠엠의 포스코는 결국엔 공기업, 준공기업이기 때문에 안전한 민영화가 될 수 있겠다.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도 정치적 부담이 적은 카드로서 정책 수혜, 지금 그냥 포스코가 뭐 에이치엠엠을 인수한다고 했을 때 가만히 있어주는 그런 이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여러분들 지금 주가를 정리해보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포스코홀딩스는 결국 주가 저점을 잡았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주가의 추세가 한 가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삼십사만 원의 이런 상승 추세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 부근에서 어떻게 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세 상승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충분한 포스코홀딩스에 무려 이틀 안으로 다가온 엄청난 재료와 앞으로 터져나올 수 있는 에이치엠엠의 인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실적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뭐다? 재료를 보고 앞으로의 미래 성장을 보고 장인화 회장님이 어떤 승부수를 걸 수 있는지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내용들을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주가를 바라보는 눈 높이 자체가 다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과 땅, 지옥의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계좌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이해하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되는데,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저 여기에서 물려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마지막 매수 타점에서 다시 한번 수익 극대화를 해보고 싶고 앞으로의 대응도 좀 필요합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께 제가 실시간 소통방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포스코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우리 포스코의 포스코홀딩스의 여러분들 가장 급등 뉴스, 가장 빠른 대응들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대응 방법 그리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기회를 잡아야 돼요. 어떤 기회? 그렇죠. 계좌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떤 기회냐면 지금 사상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고 있다면 제가 뭔가 잘못됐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지금부터라도 집중해야 될 건 바로 테마주입니다. 테마주에도 대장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주 중에 대장주를 잡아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같이 잡고 있는 시월 이십칠일 그렇죠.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 여러분들과 함께 이십팔 퍼센트 보세요. 이십팔 퍼센트 여러분들과 실제 같이 잡고 있는 한화오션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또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삼영엠텍 구월 삼일날 잡았습니다. 구월 삼일날 잡았던 삼영엠텍 오늘 백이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 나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백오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을 잡아가고 있는데 이 종목도 여러분들과 신고가 돌파할 때 홀딩하면서 수익 극대화를 하고 있고요. 또 오리엔탈 정공입니다. 오리엔탈 정공은 여러분들과 팔월 사일날 잡았어요. 그리고 오늘 구십칠 퍼센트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장 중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결국 오늘 우리나라 시장 엄청나게 뜨거운 장이었습니다. 이런 시장은요, 맞아요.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 주가가 뜨뜻미지근할 때 매수 준비하고 맞이하고 있는 용감한 여러분들이 수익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오천 포인트까지 올라갈 때 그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면서 후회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셔야겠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의 멘탈 그리고 여러분들 대장주 어떻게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 꼭 잡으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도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누르셨다? 그렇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일 초면 되니까요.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지금 바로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니까요. 일 분만 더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